저기.
하나 줘!
혜리니 어디 왔어요?
우유배구나.
블루베리 공원?
아트밸리.
같이
아트밸리 왔어요. 그래요. 가요. 놀러 가요.
혜린아, 얘 이름 캐티래, 캐티.
누구야?
어, cat이죠, 고양이가. 그래서 캐티인가 봐. 얘는 토, 얘는 토끼라서 래비래, 래비. 멍멍이는 도기. 어. 안녕, 이따 또 만나.
혜리니 날개가 안 돼. 어? 머리에 날개가 달렸네, 혜리니는. 찰칵. 뭐 타고 올라가는 거야?
모노레일.
모노레일 타고 올라가지?
모노레일.
오늘
모노레일.
올라가야
어. 이 아래를 걸어.
이렇게 앞에.
다음엔 앞에 거 타자. 내려갈 때. 그럼 되지?
왕복 끊으신 분들은 밑에 승강장을
아프리카.
카프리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혜린이가 토끼한테 꽃 주는 거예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꽃 주는 거예요.
아, 꽃 주는 거예요? 와, 토끼가 좋아하겠다. 꽃 줘서. 그치? 혜린이 유모차 탈 거예요? 오, 이제 혼자서도 그걸 분해하네. 유모차 타니까 좋아요? <laughs>
빌려오길 잘했네.
어.
올라왔다.
어, 저 산 봐. 와.
응, 혜린아 앞에 산 보이지?
와, 저만큼 올라온 거야? 그렇게 많이 올라온 것 같진 않은데.
응.
높다.
좀 덥다, 그치?
응.
아침엔 비가 왔는데. 와, 멋있긴 멋있다.
저거 폭포다.
어, 멋있게 생기긴 했다. 어. 어, 무서워. 무서워요. 저기에 사슴이 있어야 되나? 저 물 가운데 사슴도 있고. 어.
사슴 뭐지?
저기.
찍을게. 하나, 둘, 셋.
그래요, 그래.
좀 더 뒤. 하나, 둘, 셋. 어, 여기를 어떻게 가나요? 계단이에요, 그치? 이 계단에 유모차를 들고 가야죠. 달의 여인 촬영 장소래. 드라마 촬영 장소.
예.
찍어줄게요. 하나, 둘, 여기 보세요.
안 돼?
어?
한 번만 찍으면 안
그래, 한 번만 찍을게. 기다려. 하나, 둘, 셋. 됐어. 와, 멋있다. 혜리니 배 타게? 배 타고 어디 가게? 어?
돼. 재밌지?
누가 운전하는 거야?
어, 경치 좋다.
어, 여자는 그 사람이야.
약간 저기에서,
우와, 약간 외국인 느낌이야.
어, 그러게.
우리 옛날에 그 신혼여행 갔을 때 이런 데서 배 타고 그랬잖아.
응, 응. 어디 갔을 때?
푸켓.
아, 푸켓에.
푸켓이랑 팔라우 피해야 될 곳이 있다고.
어, 피해야 할 곳?
아까 모노레일 타고 이렇게 지나가면서 보이더라고.
아, 여기? 아, 여기가 어떻게 알았어? 여기 있는지? 아, 벌써? 아, 여기가 피해야 할 곳이야? 그렇게, 아. 어, 혜리나 저기 가봐. 멋있는 거 있대.
어디?
올라 와봐.
여기?
어, 맞아.
이렇게 참
여기 한참 걸었다.
맞아. 한참 걸었지.
이 정도 <laughs> 그런 걸로 한참 걸었어. 백혜린 여기가 더 나을 텐데.
여기?
응, 응.
어, 맞아.
여기는 여기서
조심해.
너무 뛰지 말고, 혜리나.
아빠 가서 먹을 거야?
응, 아빠 다 먹을 거야.
안 돼!
왜?
응? 하나 줘!
뭘 또 화났죠야. 아빠 다 먹지도 않았잖아. 같이 먹어.
응, 같이
알았어.
어,
먹어야지. 오, 착하네. 응, 끄고.
그럼, 그런데 다 먹지 마.
어, 알았어. 조금만 먹을게.
근데 어떻게 드시려고? 다 쏟아지는 거 아니야?
다 쏟아진다고?
오, 잠시만. 냄새를 맡아.
냄새가 좀 지독한 것 같아, 아무래도.
응. 이것도?
어, 여기 사람 다리가 있어.
그러게.
<laughs>
나, 남자겠지.
남자야, 여자야? 어떻게 알아?
왜?
고추가 있잖아.
그러게, 고추가 있네.
<laughs> 그러게. 고추가 있어서 남자야?
응, 봐봐.
어, 어, 웃기다.
이봐, 배꼽에 물이지, 혜린아.
배꼽에 물 있잖아, 저거.
그러게, 나도 봤어.
어. 봤어? 배꼽에 물이 있는 거? 그래?
저기 사과도 있다, 혜린아.
어디?
어, 그러게, 저기 사과도 있다.
뭐 하나요?
짜, 조따이는?
저건 뭐야, 혜린아? 이빨 아니야, 저거? 아닌가? 아, 거대 토끼래.
맞네, 토끼.
응.
아빠랑 같이 그네 타요.
아니, 엄마, 엄마, 엄마.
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엄마야. 엄마랑 같이 그네 타니까 재밌죠? 엄마랑 타는 그네. 엄마랑 타는 그네.
아, 아빠잖아, 아빠.
엄마랑 타는 그네. 나 엄마야.
아니야.
엄마랑 타는 그네.
아빠도.
온몸으로 거부해.
어, 음, 진짜 높다. 생각보다.
엄마 같이 타자.
어, 향기 좋다. 어,
오, 무지개장이다.
와, 안 돼.
우와, 꽃 봐봐.
그 차 위험하다. 뭐야, 그 차 타게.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야? 어머.
나비. 어, 나비가 지나갔어. 백현은 갑자기 왜 삐졌어?
자기가 찍고 싶, 찍어. 그럼 혜린이가 찍어줘라.
어, 한번 찍어줘, 엄마, 아빠.
이번에는. 응.
어, 이렇게 찍어주세요.
근데 이거 이렇게?
요거 누르면 돼, 요거. 어, 알았어.
나, 나도 알아. 요거 누르는데 봤어?
어, 어.
그 웃기지?
응, 웃기다.
걔가 잘 찍나 한번 볼게요.
어, 찍어주세요.
어떡해? 이렇게?
어.
아니, 반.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혜린이랑 엄마랑 뭐해요?
재밌지, 엄마.
응.
신기한 것도 있다고, 일어나!
알았어.
알았어?
응.
무서워.
어, 그러게? 버섯 같네? 내려가서 버섯 빨리 가봐.
새싹이래, 새싹.
아, 새싹이야? 버섯 같은데?
하지만 색딱이래.
음.
그러게, 버섯 같지만 새싹이래 이런 말도 알아? 저기 생.
단풍 같아, 저. 엄청 멋있다, 그치, 혜린아?
연잎도 있고. 이 벽이 진짜 멋있다. 저 끝에서 우리가 아까
음.
물고기 있다. 엄청 큰 거. 봐봐.
그러게.
엄청 큰 물고기 저거 봐봐. 그치? 물고기가 지금 밥 먹나 봐. 돌 틈 사이로 막.